부장님, 과장님, 영어 이메일 컨콜 많이 답답하셨죠? 출퇴근길에 틀어만 놓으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출근 전 일과는 5분 영어, 주식, 그리고 업무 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 5분 영어의 비비안입니다. 오늘은 직장 생활에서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 또 너무 쉬워서 한 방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을 들고 왔어요. 자, 오늘은 잘 알겠습니다를 영어로 배워볼 거예요. 자, 상황은 상사가 나에게 업무 지시를 했을 때 혹은 내 부하 직원들이 업무 보고를 했어요. 혹은 직장 동료들이 나한테 업무 공유를 해줬는데 내가 굳이 길게 거기에 어떤 액션을 취할 필요는 없는데 이거는 잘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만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잘 알겠습니다. 이거를 한국말로 말했을 때 영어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은 어떤 거예요? Okay, got it, understood? 이런 단어들이죠. 그런데 상사한테 내가 예를 들어서 이메일에 OK 단어 이거 하나만 딸랑 보낼 수 있을까요? 외국인 상사여도 이거 버르장머리 없네? 이럴 수 있어요. 그럴 때 두 단어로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바로 well noted 이라는 단어예요. 이 표현은 I am well noted of the information. 이 정보 잘 이해했습니다. This information is well noted. 이 정보 잘 이해가 되었어요. 이러한 표현을 짧게 두 단어로 축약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해를 할 때, 기억을 할 때 well noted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응용 한번 해볼까요? Well noted with thanks. 여기에 with thanks만 붙여도 아주 젠틀한 단어, 문장이 되죠? 상사라고 하더라도 부하 직원들한테 well noted with thanks 이렇게 보내면 아주 매너 있는 상사가 되실 수 있어요. This is well noted. 이거는 그냥 well noted 이렇게 두 단어로 말해도 좋지만 앞에 this is well noted 이렇게 붙여서 쓰면 조금 더 전달력이 좋아져요. 특히 이제 conference call 할 때 well noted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this is well noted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표현으로 duly noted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duly라는 단어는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자, duly는 적절한 때에 맞춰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duly noted 이라고 하면 거의 well noted이랑 다를 바가 없는 의미가 되는데 여기 duly에 l만 붙이면 둔하게, 지루하게 라는 뜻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거 나 멍청하게, stupid하게 이해했어요 라고 돼버리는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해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L 하나 붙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거를 conference call이나 이제 구두로 얘기를 할 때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둔하게, 지루하게 이 단어는 dully라고 읽어요. 그래서 duly noted 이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아주 잘 이해했다, duly noted 이렇게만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서 말했던 understood 이거 잘 썼는데 이거 그럼 틀린 표현인가요? 쓰면 안 되는 표현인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써도 되는 표현이고 절대 틀린 표현 아닙니다. 단지 well noted랑은 미묘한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Understood는 우리 잘 알고 있는 understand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말 그대로 나는 이해하는 그 단계가 과거가 돼버렸다. 말 그대로 나는 이해해버렸다 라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나 전달받은 보고 내용 잘 이해했다 랄 때 그럴 때 간단하게 쓰는 단어고요. Well noted 같은 경우는 업무에 참고할 수 있도록 내가 이해가 됐고 이거 노트 해놨어요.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차후 액션이 필요할 때 이제 조금의 뭐 시간이 필요하거나 이제 이해는 잘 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가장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자, 어때요? 잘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의 표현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근무도 화이팅입니다.